자, 얘들아 안녕. 2학년 국어 시간 시작합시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 지난주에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안내한 바와 같이 엄마 걱정이라는 시를 다 배웠고, 자, 그리고 이제 푸는 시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소단원 형성평가 문제 풀이를 하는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는 영상으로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을 대비를 해서 필요한 부분 더 듣고 싶은 친구들은 또 재생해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유념하도록 하고, 자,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푼 문제에 채점을 하면서 틀린 부분은 풀이도 달면서 자, 강의 한번 들어봅시다. 자, 다음 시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가. 열무 30단을 이고 라고 시작하는 기형도의 엄마 걱정. 우리 교과서에 실려져 있는 시입니다. 자, 그리고 나에는 어떤 지문이 실려 있냐면 50리길 짐차에 실려왔어요 라고 시작하는 제목, 딸기라는 제목의 시죠. 우리 교과서에는 자, 몇 쪽에 있냐면 22쪽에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우리가 학습을 했습니다. 자, 1번 가와 나를 감상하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으로 봤을 때, 자, 가와 나의 공통점이 있죠. 갈래가 뭐다? 갈래가 시죠. 시. 자, 그래서 시를 감상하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면 됩니다. 1번 시적 화자가 누구인지 파악한다. 그렇죠. 시에는 화자가 드러나죠. 시에 드러난 분위기 정서. 그렇죠. 분위기 정서. 시에선 요걸 파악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3번 시를 읽으면 느껴지는 운율을 감상한다. 그렇죠. 시는 운율, 리듬감이 있는 문학 장르입니다. 맞는 설명이고, 4번 시적 화자가 처한 상황이 어떠한지 파악한다. 요거는 문학 작품에서 기본이죠. 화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알아야지 어떤 정서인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어떤 주제인지 파악을 하죠. 자, 그러면 5번 시적 화자의 갈등과 그 해결 과정을 파악한다. 자, 갈등의 문학은 시가 아니라 뭐죠? 소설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의 답 적절하지 않은 것은 5번. 5번입니다. 자, 옆으로 가서 2번 가. 엄마 걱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야 돼요. 1번 같은 소리를 반복하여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자, 맞습니까? 같은 소리 어디 나오죠? 안 오시네. 또 여기도 안 오시네. 그리고 완전히 같은 구절은 아니지만 변형이 이루어졌죠. 안 들리네. 자, 근데 안 오시네, 안 오시네. 같은 소리가 반복이 되고 있죠. 운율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자, 근데 이 문제가 조금 오류가 있어요. 왜냐면 답이 두 개입니다. 자, 2번 볼까요? 감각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화자의 상황을 생생하게 전달한다. 감각적인 표현이 뭐냐면 이제 그런 거예요. 감각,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자, 이런 감각을 사용을 하게 되면 생생하게 전달하는 거는 아주 당연한 말입니다. 자, 요런 게 사용이 되었어요. 이 시에서. 자, 어디일까요? 자, 어디냐면 밑줄 칩니다. 해는 시든지 오래 밑줄 치고, 자, 시각적 심상. 시각적 표현이 사용이 되었고, 자, 그리고 또 나는 찬밥처럼 방에 담겨 밑줄 치고, 여기에는 찬밥, 차갑다라는 촉각적 심상이 사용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발소리 타박타박. 요거는 청각적 심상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청각적 심상, 이렇게. 자, 그래서 답은 1번과 2번. 자, 답이 두 개입니다. 여러분들. 이 문제 오류가 있었어요. 자, 그럼 3번. 상황을 가정하여 과거의 잘못에 대한 후회. 과거에서 뭐 어떤 게 잘못되었다. 그리고 후회를 하고 있다. 이거 안 드러납니다. 3번 X. 4번 어린아이가 떼 쓰는 모습 안 나오죠. X. 자, 1연의 화자는 어린아이, 2연의 화자는 어른. 두 명의 화자가 등장합니까? 아니죠. 어른 화자죠. 성인이 된, 어른이 된 화자가 과거를 회상을 하는 거죠. 자, 요런 문제 잘 틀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죠? 5번도 틀렸고, 그래서 답은 1번과 2번. 자, 3번. 가의 1연을 이야기를 바꿨었을 때, 이야기로 바꿨었을 때 적절하지 않은 내용. 자, 볼까요? 어두운 방 안이다. 기억. 허름한 방 한 구석에 어린아이 혼자 앉아있다. 그렇죠. 맞는 설명이죠. 2번, 니은. 아이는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서둘러 숙제를 끝냈다. 답이 바로 나옵니다. 서둘러 숙제 안 끝냈죠. 어디에 나오죠? 이 친구가 굉장히 숙제를 여기 나오죠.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최대한 천천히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기 때문에 빨리 끝내면 엄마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기 때문에 천천히 숙제를 하고 있어요. 자, 2번이 틀린 설명. 자, 그래도 확인을 해봅시다. 디귿, 돈이 없어 갈지 못한 금간 창문 사이. 금간 창문 나오죠. 빗소리가 새어들자 아이는 외로움이 사무칩니다. 리을, 시장에 열무 팔러 간 엄마의 발소리 들리가 귀를 세어보지만 소리가 들리지 않죠. 나오죠. 배춧잎 같은 발소리 타박타박 안 들리네. 나오죠. 마지막, 돌봐주는 이 하나 없이 빈방에 덩그러니 혼자 있죠. 그리고 울음을 터뜨리죠. 혼자 엎드려 훌쩍거렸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3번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2번. 자, 4번으로 가볼까요? 가해 화자가 할 수 있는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유년 시절의 기억은 여전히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말 나오죠. 자, 2연에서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내 눈시울을 뜨겁게 하는 그 시절은 내 유년의 윤목이다. 나오죠. 자, 그래서 4번에 1번 맞는 설명.
2번 엄마는 시장에 나가 열무를 파는 일을 하셨는데 삶이 참 고단하셨지. 충분히 요거는 맞는 설명이죠. 3번 그때는 참 외롭고 쓸쓸했어. 가난도 가난이지만 저 혼자라는 사실이 이 친구에게는, 이 화자에게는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죠. 4번 엄마가 오시기까지 시간이 그렇게 길게 느껴질 수가 없었어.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 같았지. 그래서 굉장히 숙제를 천천히 했다라는 말이 나오죠. 5번 그때는 참 힘들었는데 지나고 나니 그것도 다 추억이구나 싶어 이제는 웃으며 이야기할 정도. 1번과 5번이 서로 상충이 되죠. 5번 틀린 설명이죠. 왜냐하면 아직도 내 눈시울을 뭐라고 나오죠? 내 눈시울을 뜨겁게 한다라고 하니까 그때의 기억이 여전히 나는 사무친다, 외롭다, 쓸쓸한 기억이다죠. 그래서 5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자, 5번 가해 화자가 자신의 유년 시절을 내 유년의 윗목이라고 표현한 까닭은 윗목의 의미도 적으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어떻게 됩니까? 자, 윗목은 온돌방에서 어떤 곳이죠? 불길이 잘 닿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간이죠. 차가운 공간이다. 자, 이렇게 윗목의 의미를 서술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요게 나와야 되죠. 이 윗목의 의미와 관련지어서 화자가 그 시절을 자기 유년의 윗목이라고 서술한 까닭. 이유는 화자에게는 이 유년 시절이 차갑고 시린 느낌을 주는 시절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표현하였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 만점 답안이 됩니다. 서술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뭐다로 끝내줘야 됩니다. 뭐뭐다로 끝내지 않으면 마이너스 1점 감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6번 기역과 같은 표현법. 우리 표현 방법 되었습니다. 기역. 뭐뭐처럼 나오죠. 자, 이게 무슨 표현법이죠? 직유법이죠. 뭐뭐처럼 동그라미 치고 직유법. 자, 나를 찬밥에 비유를 했죠. 자, 직유법이 쓰인 걸 골라야 됩니다. 몇 번일까요? 그렇죠. 3번. 자, 어느 표현에 동그라미를 쳐야 될까? 그렇죠. 뭐뭐듯. 구름에 달 가듯이. 그렇죠. 나그네를 구름에 빗대었죠. 나그네가 굉장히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지나간다. 그런 의미입니다. 듯 동그라미 치고 3번. 자, 내 마음은 호수여 이거고 무슨 표현법일까요? A는 B다. 은유법.
자, 그리고 2번, 4번, 5번은 구체적인 좀 상황 설명이 필요하기는 한데 의인법이 다 쓰였어요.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의인법. 자, 갈잎이 이런 식물이 노래를 부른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의인법입니다. 4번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 노래. 바다가 사람이 아닌데 자장자장 노래 부를 수 없죠. 이것도 의인법. 바다를 연모해. 바다를 사랑해서 달리고 있다. 누가? 산맥이. 그렇죠. 이것도 의인법입니다. 자, 7번으로 넘어가서 나의 주제. 그 딸기를 화자로 내세운 시입니다. 몇 번? 자, 주제 무조건 외우라고 했어요. 2번입니다. 8번. 자, 나의 화자는 누구인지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는지 서술하시오. 화자가 누구이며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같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화자의 특성을 한 가지 이상 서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화자는 누구죠? 딸기입니다. 화자는, 아이고, 자꾸 여기 나오네요. 아래아가. 화자는 딸기로 자연의 도움과 농부의 수고로 자란 존재이며 사투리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 자신을 사갈 손님을 기다리고 있다. 자, 화자는 딸기, 화자가 누구인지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화자의 특성, 사투리를 쓰고 있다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화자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현재 자신을 사갈 손님을 기다리고 있다. 완벽하죠? 뭐뭐 다로 끝내야 합니다. 서술형은 그렇지 않으면 마이너스 1점 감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9번. 나와 같이 화자를 설정하여 얻은 효과. 참신하다, 재미있다, 실감나다, 주제 인상적이다. 5번. 도시적인 분위기? 내용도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이 딸기가 사투리를 쓰죠. 도시적인 분위기 상반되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9번에 5번이 틀렸어요. 자, 10번. 가는 엄마 걱정이라는 시입니다. 가를 만화로 표현하려고 할 때 떠올릴 수 있는 장면. 자, 몇 번일까요? 2번이죠. 자, 1번은 왜 아닐까? 노을이 져서 붉게 물든 방안. 자, 시에서 어떤 표현이 나옵니까? 해는 시든지 오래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호 봤을 때 시간적 배경은 늦은 밤입니다. 그래서 노을이 졌다는 거는 해가 이제 막 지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1번은 아닌 설명이에요. 그래서 3번, 4번, 5번 다 아니죠.
윗목에서 앉아 웃음 짓고 있는 어린, 이런 표현, 이게 맞다라고 볼 만한 표현이 안 나오고, 4번 타박타박 발소리를 내며 돌아오는 엄마, 어머니께서 결국에 아직 엄마 안 오시네 이런 표현이 나오죠. 배춧잎 같은 발소리 타박타박 안 들리네 하죠. 자, 시에서는 엄마가 지금 안 돌아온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4번도 틀린 설명이고, 5번 호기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창밖을 내다보고 있다. 이 친구가 귀를 기울이고 있지 창밖을 또 바라보고 있다. 이런 표현이 또 안 나오죠. 그래서 답은 1번. 자, 11번 가에서 시의 분위기를 형성하는 장치로 보기 어려운 것. 시장이라는 엄마가 열무를 팔러 시장에 갔기 때문에 시장이라는 공간이지만 여기에서 시장은 활기찬 공간이다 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 친구의 유년 시절 엄마가 시장에 열무를 팔러 갔기 때문에 엄마가 계속 안 오고 있는 공간이죠. 그래서 활기찬 공간이 아닙니다. 답이 바로 나왔죠. 자, 시간적 배경은 해는 시든 지 오래, 늦은 밤이라는 것 알 수 있고, 어둡고 무서워와 같은 직접적으로 정서를 드러내는 표현이 나오고 있고, 자, 4번 금간 창틈으로 고요히 빗소리, 아, 비가 오는 날씨구나 알 수 있고, 안 오시네 안 들리네와 같은 어린아이 애타는 어죠. 반복이 됨으로써 이 애타는 심정이 계속 부각이 되고 있죠. 자, 11번에서 1번이 틀렸고, 자, 12번 보기는 화자를 달리해서 가를 다시 쓴 것입니다. 화자를 달리했다면 이번에는 아무래도 엄마의 심정으로 시가 쓰여졌을 것입니다. 가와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서술을 해야 됩니다. 시의 정서, 내용, 주제, 분위기 중 한 가지 이상을 언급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와 비교를 해서 자, 볼까요? 열무 30단을 이고 시장에 갔었지. 자, 그렇죠. 우리가 예측한 대로 엄마의 입장에서 시가 쓰여졌어요. 빈방에 홀로 있을 아이, 밥은 제대로 먹었을까? 혼자 훌쩍거리며 숙제를 하고 있으려나? 집에 가야 하는데 남은 열무 몇 단이 발목을 잡던 아주 먼 옛날, 지금도 내 눈시울을 붉히는 그 시절 내 마음의 빛. 아, 이런 표현도 참 너무 멋있습니다. 그죠? 자, 만점 답안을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가는 유년 시절을 떠올리는 성인을 화자로 하여 유년 시절을 떠올리며 느끼는 슬픔을 주제로 하고 있지만, 자, 보기는 엄마를 화자로 설정하여 자식에 대한 사랑과 미안한 마음을 주제로 하고 있다. 자, 지금 만점 답안에서는 시의 주제를 택을 했습니다. 가의 주제는 요거죠. 우리가 외웠을 겁니다. 자, 하지만 보기는 엄마를 화자로 설정해서 엄마를 화자로 설정했을 경우 어떤 주제가 드러나냐면 자식에 대한 사랑과 미안한 마음이 주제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만점 답안이라는 것. 자, 넘어갑시다. 13번. 가의 1년에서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는 시구를 찾아 쓰고 시구에서 느껴지는 화자의 정서를 서술하시오 라고 나오죠. 자, 시구를 그대로 한번 옮겨 써볼까요? 우리 교과서 29쪽에 보면 1-2번 문제가 나옵니다. 다음 시구를 통해 알 수 있는 화자의 정서를 말해봅시다 하면서 세 가지 표현이 나와요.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혹은 어둡고 무서워, 혹은 빈방에 혼자 엎드려 훌쩍거리던. 자, 그래서 요 세 시구 중에 하나를 언급해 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도 한번 선생님이 써볼게요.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자, 요런 표현이 혹은 어둡고 무서워. 자, 혹은 또 마지막 빈방에 혼자 엎드려 훌쩍거리던. 자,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는 시구입니다. 자, 요 세 개 중에 하나만 언급을 해주면 이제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언급을 해야 되는 게 있죠. 요 시구에서 느껴진 화자의 정서를 서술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구를 언급을 하고, 등의 시구에서, 자, 어떤 정서? 외로움, 슬픔, 그리고 슬픔, 무서움 등의 정서가 느껴진다. 자, 서술형이기 때문에 문장 형태로 이렇게 끝맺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적으면 만점 답안. 자, 14번 가와 나의 화자에 대한 공통적인 설명. 자, 나시가 있습니다. 자, 나시. 자, 우리 요거는 요시는 교과서 14쪽에 있어요. 자, 난 꼬마도 될 수 있고 엄청난 거인도 될 수 있다. 아파트 벽쯤 단숨에 오르고 물 위로 벌렁 누울 수도 있다. 하지만 난 혼자서는 안 논다. 꼭꼭 누구랑 같이 논다. 누구가 누구냐고? 바로 너지 누구야. 언제나 너를 따라 함께 노는 나. 그럼 난 누구게? 자, 요거 제목이 뭐였죠? 그림자라는 시입니다. 자, 이번에는 엄마 걱정이라는 시를 요 시와 엮어서 문제가 나왔어요. 공통적인 설명, 화자에 관해서 과거 일을 회상하고 있다.
요거는 가에만 해당이 되는 설명이에요. 그래서 땡. 작가와 화자는 동일입니다. 자, 요거 X죠. 시는 기본적으로 작가와 화자는 동일 인물이 아니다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말씨로 보아 어린아이임을 알 수 있다? 알 수가 없어요. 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4번 일른이에게 말하듯이 하는 것은 나죠. 퀴즈를 내듯이 마치 상대방에게 설명을 하고 있죠. 이거는 나에 해당이 되는 설명이고, 그렇다면 답은 5번. 화자가 직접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다. 자, 뭐냐면 왜 그런고 하면 화자에서 지금 가에서 보면 나라는 글자 나오죠. 나에서도 나라는 글자 나오죠. 자, 이렇게 나라는 글자가 시에서 표면적으로 드러날 경우 화자가 직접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답이 5번. 자, 15번. 나를 낭송하기 전 친구들이 나눈 대화이다. 낭송 계획을 바르게 세운 학생은 무섭고 음침한 분위기 아니죠. 우울하게 절망에 빠진 어조 아닙니다. 거칠고 격한 어투도 좀 아니고 또 여성스럽고 차분한 어조도 아닙니다. 5번. 밝고 활기찬 목소리죠. 뭔가 자, 자기를 맞춰보라고 하면서. 자, 그래서 답이 5번. 자, 여기까지 우리가 했고, 자, 지금 강의를 바로 듣자마자 바로 줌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도록 하세요.